안녕하세요. 일본 돋보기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심한 목감기가 걸려서 애를 먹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원래도 좋지는 않지만 이번 주는 한쪽 귀는 막고 뉴스 내용에만 집중을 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본에 오래 사는 아저씨가 지일은 우리가 힘을 기르는 것이라는 신념으로 전하는 일본, 어, 일월 삼일에서 일요일에서 일월 구일 토요일자 일본 주간 뉴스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뉴스로 코로나로 인한 일본의 수도권인 도쿄도와 가나가와켄, 사이타마켄, 치바켄의 긴급사태 선언이 발표되었습니다. 기간은 일월 팔일에서 이월 칠일까지 일 개월간입니다. 이 코로나 긴급사태 발표의 영향은 전국에서 동참이 확산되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모든 뉴스가 코로나로 연관된 뉴스로 뒤덮여서 전하기도 힘드는 이번 일본 주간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는 항상 불행 중 행복의 싹이 피어나기 마련이기에 한국도 일본도 코로나에 지지 않는 희망의 끈을 더 튼튼히 잡아보면 좋겠습니다. 일본의 코로나 감염자 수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피씨알 검사기의 대량 판매와 경, 판매와 경, 영향이 있고 심지어 소프트뱅크에서 개인용 판매도 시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중환자의 숫자가 어떻게 동반 급증을 하느냐의 문제를 유심히 관찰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본 뉴스입니다. 세계 최고령으로 인정받고 있는 후쿠오카시의 다나카 가코씨가 이일 백십팔 세의 생일을 맞이했다. 미국의 라이트 형제가 인류 최초로 유인 동력 비행기에 성공한 해인 천구백삼 년생입니다. 장수의 비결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공부하는 것이 목표로 백이십 세라고 합니다. 참고로 오늘날은 선진국과 저, 저, 저 아프리카 후진국의 평균 수명이 약 열 살 전후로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 스가 일본 총리와 바이든 전 민주당 부통령의 첫 정상회담에서 일본 정부가 두 정상의 공동성명에 미국의 핵무기로 일본의 방위를 맡을 것을 명기하도록 촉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삼 일 알려졌다. 바이든 씨가 일월 이십일에 대통령에 취임하면 미 정권 측과 협의에 들어간다. 복수의 정부 관계자가 밝혔다.
이천이십 년에 전국에서 일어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가 전년에 비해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이천팔백삼십구 명이었습니다. 통계가 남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최소치를 사 년 연속 갱신해 처음으로 이천 명대가 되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한국은 이천오백팔십칠 명이니까 인구 비율로 보면 한국이 제법 더 사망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닌텐도는 오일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인 넥스트 렘 게임즈 약어로 엔엘지를 인수한다고 발표했다. 매수 액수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수십억 엔으로 보여진다. 엔엘지에는 마리오 시리즈 게임 개발을 일부 위탁해왔다. 엔엘지가 강한 액션 게임의 개발 노하우를 도입해 컨텐츠 창출력을 높인다. 일본은행이 육 일 발표한 이천이십 년 사에서 구월기의 잠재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십 년 만에 마이너스가 되었다. 국내 조선 일 위 이마바리 조선과 이 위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가 공동으로 선박 설계와 영업을 하는 새 회사를 설립해 육 일 기자회견을 열었다. 국내 이 위 업체가 손잡고 가격과 시장 점유율에서 앞서는 중국, 한국 업체에 맞서겠다는 의도지만 차이가 쉽게 좁혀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혼다가 반도체 부족 사태를 겪자 자동차 생산을 조정할 것으로 칠 일 알려졌다. 코로나 감염 확산의 영향으로 반도체는 세계적으로 수급이 원활하지 못하다. 다른 자동차 대기업의 생산에도 영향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일본 아키타현 폭풍의 눈보라로 사만여 가구 정전. 정부는 오일 관광지원 사업인 고투 트래블의 전국 정지를 연장하고 십이 일 이후에도 계속하기로 했다. 예약된 여행은 취소 무료로 하고 해지된 여행사 숙박시설 등에 정부가 보상한다. 코로나의 감염 확대에 따라 심각화하는 간호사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후생 노동성은 전국의 간호계의 이백팔십칠 개 대학에 대해 대학원생이나 교원이 의료 현장 등에 일할 수 있도록 협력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일본은행은 오일 시중에 공급하고 있는 이천이십 년 말의 돈의 총액이 십구 년 말에 비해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의 육백십칠조 육천팔십삼억 엔이었다고 발표했다. 코로나 감염 확대에 따른 기업의 자금 융통 지원으로 금융기관의 적극적인 대출을 강구하고 있는 것이 전체를 끌어올렸다. 돈의 양은 십사 년째 전년 대비 사상 최대 금융완화책으로 실시하고 있는 국채나 회사채 같은 자산의 매입도 높은 성장 요인이었다.
제이알그룹은 연말연시 신칸센과 재래선 특급 지정석 이용 실적이 전년에 비해 칠 할 줄어들어 통계에 확인할 수 있는 천구백구십구 년, 아, 천구백구십일 년도 이후에 과거 최저가 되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일본 정치도 힘들 것으로 보인다. 코로나 대응에 비판이 많은 스가 정권은 지난해 구월 출범 때 육십오 퍼센트였던 지지율이 십이월 삼십구 퍼센트까지 급락했다. 스가 내각도 의혹의 영향을 피할 수 없다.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정권 유지에 빨간불이 켜진다. 최단 시일 내에 삼월 말 예산 처리와 관련해 퇴진 표명, 표명일 수 있, 있습니다. 삼월 위기를 극복해도 난관이 기다린다. 사월 이십오일에는 요시카와 전 농상의 사직에 따른 중의원 홋카이도 이 구의 보궐선거가 유월 하순부터 칠월 상순에 도쿄 도의원 선거가 예정되어 있다. 참패하면 스가 내려놓기가 시작될 수도 있다. 중국, 한국을 포함한 십일 개국 지역으로부터 비즈니스 관계자 등의 입국을 받아들이고 있는 구조에 대해서 정부는 일전 계속할 것을 결정했다. 긴급사태 선포 기간에도 외국인의 입국 막지 않는다. 배경에는 경제를 중시하는 스가 총리의 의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여야의 상방에서 즉시 정지를 요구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다. 칠 일에 발령이 결정된 긴급사태 선포는 대상 범위가 일 도 삼 개 겐 업종도 음식업 중심으로 좁혀져 전국으로 확대된 전회의 선언에 비해 당분간은 경제적 타격이 억제된다. 코로나 감염자는 칠 일 국내에서 추가로 칠천오백육십구 명이 확인됐다. 각지에서 감염의 확대가 계속되어 육 일에 육천육 명을 넘어 과거 최다를 갱신했다. 중증자 수도 전날보다 십이 명이 늘어난 칠백구십육 명으로 가장 많았다. 우체국 유초은행은 팔 일 저금의 부정 송금에 악용된 선불카드 미지카를 내년에 폐지한다고 발표했다. 부정 액세스 검, 어, 액세스를 금지하는 구조 등 안전대책에 다수의 결함이 발견되어 작년 가을부터 신규 등록을 정지하고 있었다. 강한 겨울형 기압 영향으로 도호쿠와 호쿠리쿠 일부에서는 팔 일 정전이 계속됐다. 에어컨 등 난방용의 사용량도 급증한 것으로 전력 수급이 궁핍한 지역도 있어 전력 각사는 화력발전의 가동률을 높이는 등 경계를 강화하고 있다.
팔 일의 도쿄 주식, 어, 주식시장의 니케이 평균 주가는 대폭 반등해 종가는 전일 대비 육백사십팔 엔 구십 전 상승한 이만 팔천백삼십구 엔으로 버블 경기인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래 약 삼십 년 오 개월 만에 이만 팔천 엔대가 되었다. 미국 차기 행정부의 대형 경제 대책이 실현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경기와 주가 전망에 대한 낙관론이 확산되었다. 간호사업자의 이천이십 년의 도산 건수는 전년 대비 육 점 삼 퍼센트 증가의 백십팔 건으로 과거 최다 갱신한 것으로 밝혀졌다. 지금까지의 최다는 이천십칠 년과 십구 년의 백십일 건이었다. 다무라 노리사 후생노동상은 팔 일의 기자회견에서 고용조정 조성금의 대기업용 조성률에 관해 일 개도 삼 개 겐의 요식업 등을 대상으로 최대 백 퍼센트 끌어올린다고 정식 발표했다. 코로나 감염 확대에 따른 긴급사태 선언에 따라 영업시간 단축에 협력하는 경우에 한한다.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은 팔 일 수도권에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한 것을 근거로 해 경단련과 일본 상공회의소 경제동우회의 경제 삼 단체 대표와 온라인으로 회담해 텔레워크의 추진에 의한 출근자 칠 할 삭감 요청을 했다. 출근으로 생기는 회식의 기회를 줄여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대의 조기에 억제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의 두 번째 방송이었습니다. 심한 목소리, 심한 목감기 목소리의 뉴스를 끝까지 들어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칩니다. 참고로 코로나 데이터와 일본 환율 정보 사진과 주식 정보 사진을 올려놓겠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일본 주간 뉴스 방송일입니다. 늘 기억해 주시고 시청과 공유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